기적이란 일어나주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만들어내는 거야.
지난번에 즐겁게 만들었잖아. 그래서 오랜만에 다시 만들어봤어.
걔와 나의 감정의 온도차가 너무 커서 가슴이 아파.
걱정하지 마. 내가 있어.
이제 지켜보기만 하는 건 재미없어.
정말 기뻐. 나도 열심히 했어.
들어갈 테니까 안내자 역할 잘해줘.
우리 아버지 기대에 절대로 어긋나지 않을 만큼.
차 한 잔 마시고 출발할까요?
주저하거나 널 저버리는 일은 없을 거야.
너도 계속 나와 함께 할 거지?
아가씨는 내 모습에 더 관심 있어 보이네.
난 검정이 좋아. 내 눈을 더 돋보이게 해주거든.
엄청난 거짓말쟁이. 하지만 멋진 거짓말쟁이. 제 소원은 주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거예요.
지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.
조금 걱정되는데 일단 드러나 볼까? 이 아름다운 자연의 운치도 날 돋보이게 하는 배경에 불과하다.
네가 병들면 난 누구한테 복수하라고. 미래가 들어왔어.